서준. 이제 봐. 바로 왜 못 따라왔지? 맞아, 맞아. 못 따라왔지.
준하나, 준하나, 학번이랑 자리 바꿔, 위치 바꿔, 왼쪽으로 좀 바꿔.
이야마, 이야마, 컴백도 좋은데 마무리 해도 돼. 이 선택이 해.
때리라 그래, 때리라 그래, 때리라 그래 그냥.
위에서 해, 위에서, 위에서.
사이드.
현우야, 괜찮아, 괜찮아.
건아 가운데 들어가야지 좀 더.
현아.
에이, 톤. 가, 가, 이거 가, 이거 가야지.
신우야, 저 친구도 스로인 길다. 길다고. 눌러 있어. 자돌! 자돌 내려.
있어, 있고.
호흡해, 호흡해. 한 명씩 잘 챙기면. 여기서는 밀어내라고. 공 밀어내, 밀어내. 천천히. 됐어. 한 명씩.
안 나와, 얘네 안 나와. 갖고 있어, 안 나와, 갖고 있어, 갖고 있어. 안 나오잖아. 갖고 있어.
자, 측면 체크. 됐다, 한쪽. 자, 이양 한쪽 선택.
사이드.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이야마, 빠르게. 됐다.
아,
자, 한쪽 선택. 이야마 한쪽 선택. 이거는 가줘야 돼.
나타나, 나타나, 나타나.
측면 줘, 측면을 줘. 차에 측면을 줘.
박지현 뒤에 있잖아, 사람. 뒤에 빨리빨리 서 있잖아. 아, 줘, 줘, 줘.
이거나.
천천히 기다려, 오케이.
성현!
때린다.
열려있으면 빨리 봐줘야 돼.
오케이, good 수비.
야, 하커나, 하커나, 나타나주라 그랬잖아. 이거나, 아, 쉬운 패스 미스 할 거야.
아, 씨.
줘야 돼.
자, 현준아, 측면을 줘라. 차돌아, 측면을 줘. 자, 아니, 일단 기다려. 일단 기다렸다가. 이하마 한쪽만 몰아가. 오케이. 뒤로 못 나오게. 자, 대비해라. 아이고.
전화, 아, 볼 시켰어.
빨리 밀어, 빨리 밀어, 빨리 밀어. 야, 수라라 이쪽으로 와야지.
더 밀어, 더 밀어, 더 밀어.
까지 앞으로. 됐다.
아무나, 뒤 잘 펴야 된다고.
자, 도현아, 신우야, 요런 상황에서 한 명 밀면은 프리롤이잖아. 한 명 살짝 나와. 자, 요럴 때는 신우 땡겨줘.
들어와, 들어와, 올게.
신우 땡겨. 아니야, 신우야 땡겨줘. 16번. 됐다. 빠르게. 자, 신우야, 도현아. 일단 해. 아들! 내려와. 현준.
차돌, 너는 어떻게 하라 했어? 뒤에서 막아야지, 차돌.
현준! 현준! 떨어지는 거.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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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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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야, 얘들아, 막 흐르는 거 알아.
나오지 말라고. 하나, 나오지 마.
자, 미드필드 2명. 송신우 이해 빨리 이해해라. 아예 한 밀고 오면 둘 중에 한 명이 나가줘. 땡겨주고. 알았어? 도현 이해했어?
일로 와, 이쪽으로 와. 도현아, 경기 좀 집중해.
야, 도현 이해했어?
야야야, 더 나와 있어야지.
이해했어? 아이함 이거 밀고 오면 나가 살짝.
도현아, 경기 집중하라고.
신우 땡겨주고. 야, 뒤에 안 나올 수 있다. 송신우. 현우야, 볼 받아.
도현아, 바람.
같이 떠줘. 됐다.
에이.
야마 머리로 가야 돼.
수란아, 나가봐. 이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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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수란이 나가! 수란이 나가!
또 봐라. 차돌!
됐다.
야, 해봐.
자, 이거. 자, 아이 당겨줘야 돼. 도현이 어딨어? 신우야, 너 라인 너무 내린다. 너 11번 니 거 아니야. 니 거 아니라고. 너 프리 롤이라고. 야, 11번 니 거 아니라고. 그러니까 16번 샌드위치 하라고. 아이!
야,
윤현준이 다 넘기면 안 된다.
정훈아, 줄이니까 승현이 올라가.
야, 형신은 이해 못했지?
많이 남았어. 승현이 올라가.
이하마, 쭉 볼 소유해.
올라가라고 하니까 여기까지 올려.
볼 소유하라고.
올려서 이렇게 하면 끝까지 갔어. 뛰어. 수원아, 기다렸다가 얘네 거치고 뛰면은 사이드에서 더 올려보내고 너네가 여기 나가서 골 받으라고. 올라오면 되잖아.
사람아, 킥 대비해라. 여기다 이거.
야, 바꿔. 공 안 풀렸어. 더 뛰어야 돼. 승원, 바꿔.
신우야, 도현아, 둘 콜에서 지금 너가
이거를 여기 미리미리 해줘야 돼, 움직임을.
다들 빨리 내려와! 내려와!
야, 들어가. 여기까지 와. 여기까지 와. 여기까지 와.
안쪽 먼저 막고, 그렇지. 안쪽 먼저 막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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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야마.
도영아,
이야마 안 되겠어. 바꿔줘. 아야, 바꿔줘.
사이드, 승원이, 사이드 승원이 뭐야?
자, 신우야, 야, 가는 애는 신경 쓰지 마. 은호한테 콜해줘. 자, 밀고 오는 친구. 그것들.
뭐 하는 거야?
아야! 아야! 자, 차돌 내려와. 차돌 내려와. 자, 현준 다 들어가면 누가 떨어지는 거 볼래?
아, good play, good play.
이하마! 소유해. 자, 봐. 신우야 볼 봐. 한쪽 전개되면 나가줘야 돼. 됐다. 땡겨.
연아 여기.
설렁설렁 땡겨. 이거 이제 도현이 나가줘. 도현이 나가줘. 신우 땡겨줘. 신우 땡겨줘. 16번 신우! 다시 또 미드필더 체크. 자, 이하마 막아야 돼. 뒤로 못 가게 막아야 돼. 뒤로 못 가게 막아야 돼. 됐어. 뒤로 못 가게 막아야 돼. 됐어. 오케이.
주영아 홍현이 왜 주는 거야? 아이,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송신우! 안돼 봐라.
우광아 빨리 올라와!
가야 돼. 가야 돼. 와줘야 돼. 자, 신우야. 신우야, 도현아 완전히 이해했지?
주영. 아니 사이드 아니면 돌면 되니까 왜 석현이한테 가운데 집으라고 주면 어떡해?
신우, 도현이 완전히 이해했지?
우리가 아닌데.
신우, 백코트 해. 아, 너 걸어 내려올 거면 교체해야 돼. 신우, 뛰어 내려가라고.
넌 안 움직이고 있냐?
기다려. 여유. 이건 여유다. 여유. 아, 이거는 여기 더 좋은 선택이야. 감독이 봤을 때 아무도 안 오잖아. 빨리 내려가서
아니 조용! 에이!
한 명 서, 한 명 서.
승현! 볼 잘 세워놔.
아니야. 뚫어라. 라인 보고 들어가줘야 돼.
라인 맞춰, 찬호 라인 맞춰.
사이드.
멘트 봐, 현우야, 멘트 봐, 현우야.
세도 들어가줘야 돼. 라인 보다가.
들어와서 멘트를 보라고, 라인 맞추고.
사람 있지만 된다. 한 발 더 뛰어.
차승현 뒤에 봐라, 차승현.
뒤에 17번 봐. 뒤에 17번 보라고 너.
오케이, 오케이.
야야야야야. 승현이가 올려. 승현이가. 승현! 골대 쪽으로 바짝 붙여.
신우야, 은호야, 앞에. 자, 신우, 은호, 다 잘라줘야 돼.
지영아 실수하면은 빨리 잊어버리는 거야.
현우는 조금 앞으로 가자. 조금 앞으로 가자, 현우야.
야, 한번 가자. 한번 가자.
뒤에 큰 애들이 없다.
야, 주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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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들어가.
큰 애들이 없다. 조금 앞으로 가, 현우야.
건아, 건아 더 올라가. 야, 이현이 더 올라가. 이현이 더 올라가.
이양!
더 들어가.
이양!
사이드 더 들어가.
이양! 이양! 이양 나와! 이양 나와! 이양 올라와 있어, 너는.
올라가, 올라가. 움직이고 있어야 된다고.
놀러 가자. 바로 전방에 붙여. 커팅.
주영.
됐다. 됐다. 이거 해줘야 돼. 이걸 빠르게. 이거 빠르게 해줘야 돼. 빠르게 해줘야 돼. 이거는 강하게.
관리, 볼 관리, 볼 관리.
강하게 해줘야 된다고. 오케이. 빠르게. 현대 빠르게. 빠르게. 됐어. 눌러.
예, 파울.
오케이. 끝까지 하세요.
아이, 주혁아 이거 너무 짧잖아. 아이.
잠깐.
건아 뒤에, 건아 뒤에.
빨리 와. 승현이 빨리 와야 돼, 승현이.
도와줘야 돼. 현우 도와줘야 돼.
준비, 승현이 빨리 와.
잡아.
승현이 빨리 가.
준아, 앞에 사이.
승현이 빨리 가.
라이트.
아, 사이드. 아, 그냥 순호이 뛰는데 가볍게 치고 누르면 되잖아. 순호이가 스피드가 있는데. 어? 좋아, 좋아, 좋아.
나왔어. 나. 오케이.
뭐 안 해? 세이지 이거!
가야 돼.
건아 벌려, 건아 벌려.
자, 미드필더 좁혀줘야 돼.
승현아 올라가, 승현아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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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현이 올라가.
신우야, 좁혀줘야 된다고. 신우.
올라가 안 해!
아.
야, 에이, 에이! 야, 죽어라! 아, 볼 집중 안 하고 있어!
야.
사이드. 아, 발밑에 요구해.
너 준비해. 빨리 볼! 사이드, 사이드! 에이!
아야, 아야.
하코나, 하코나, 하코나 사이드 좀 못 잡어.
어제도 얘기했잖아. 꼭 사이드 아니어도 괜찮다니까.
받쳐줘야 돼. 사이드! 야, 붙여달라고 하면 되잖아.
아야.
붙여달라고!
준원아, 자꾸 가운데 넘기면 안 돼.
야, 사이드! 올려, 올려. 야, 라인 올려! 라인 올려!
헤딩.
넘기면 안 돼!
됐다.
이슬!
신호! 송신호!
뛰게끔 한다면 들어갈 생각해야지.
설명하면 너 왜 이해를 못하냐? 못 뛰는 거야, 안 뛰는 거야? 야, 못 뛰는 거야, 안 뛰는 거야? 설명해줘. 설명 듣고 다시 들어가. 못 뛰는 거야, 안 뛰는 거야?
자, 아이야, 도현이 방금 밀고 오면 체크. 선택. 나가야 돼. 자, 봐, 한명 놓쳤다. 됐다.
전환!
이거 해. 골로. 에이!
오케이! 야, 사이드 갖고 있다가 맞춰줘도 되잖아.
여기다, 여기. 여기다, 여기. 더.
수현아.
차돌. 대기. 아야.
동건아, 너 어디냐?
이현준, 너 떨어지는 거.
이렇게.
돌아, 몸 돌려. 몸 돌려, 떨어지는 거. 몸 돌려, 떨어지는 거. 이거 봐.
아니, 말해! 아, 진짜! 은순아, 사이드! 아, 말해!
에이!
아, 서윤. 사이드! 사이드 순환이랑 바꿔!
서로 콜이 안 됐어.
정선아, 깊게 바꿔, 깊게.
이야마!
사이드야!
볼 소유!
말해!
됐다! 됐다!
해! 아, 정말. 아니, 아무것도 안 했는데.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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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서현아!
대기!
대기! 아이안 들어가!
지금 서윤이 나와.
현아, 현우가 해.
아, 현우가 해라.
아니야, 뛰어.
야!
사이드!
와!
어, 뛰어! 보낸다!
왜 뒤에 있어?
내가 할게. 진현준! 진현준 왼발로 한번 해봐.
야! 올라와! 조수현! 올라오라고 라인 맞춰!
네가 하고 싶다 해봐.
사이드 쫓아가!
오른발이야?
동원아!
야, 왼발이 더 좋지 않냐?
이쪽으로 볼을 잡으면 어떡하냐?
발목 3대1.
서로 말 좀 하고 집중하자. 헌준이 얘기한다. 말 하나도 안 해.
다 들었어. 잘 봐. 잘 봐. 자, 저거 나오면 도현이 나간다. 저거 당겨줘야 된다. 아, 이야마. 또 당겨주고.
밀어.
오케이.
수란! 에이, 수란 사이드 수현이!
아야미라. 너는 위에 못 뛰니까.
야, 앞에서 스로인이잖아, 스로인.
도현아.
야, 올라가.
야, 사이드 올리라 그랬잖아!
아이암, 아이암.
아이!
요거만 하고 요거만.
기다려, 이거 하고 와.
민주가 뭐 하는 거야 지금?
진현준이 계속 오버랩 나간다고.
됐다. 넘겨줘야 돼. 넘겨줘야 돼. 오케이.
해봐. 또 진현 또 오버랩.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진현 또 오버랩.
오케이.
그렇지. 아,
마무리하고 이제.
아이암.
현준아, 넘어질 거면 밀렸을 때 넘어져야 돼. 아니야, 호흡해.
홍신우 포드.
신호 뛰어야 돼 이거.
빠져야 되는 거잖아.
야, 아야. 아야, 거기서 뛰어서 준 이유가 뭐야?
안쪽 맞고, 안쪽 맞고. 됐어, 됐어, 됐어.
뛰어서 준 이유가 뭐야? 그냥 발밑에서 주는 게 없는 거 아니야?
신호야 빨리 가야 돼.
홍신우 100으로 뛰어!
야, 사이드랑 한 건이 안 움직여줘! 학건 사이드! 아, 오는 볼만 할 거야? 안 움직여줘!
발목이 안 좋은 거냐 뭐냐, 체력이 떨어진 거냐.
어?
아니, 야, 사이드! 아, 볼 버리지 말라고! 갖고 있으라고, 야!
이야마 호흡
버리지 말라고, 볼!
5분 통에 한번 서현이가 나와도 되고 신호 내려가도 되고.
현준이 계속 오버랩 나가.
됐다.
컷!
등.
현준아 또 벌어져.
가져야 돼, 그렇지.
가, 가!
됐다. 방금.
신호!
잘했다, 잘했다. 이제 하고 와, 하고 와, 하고 와.
백으로 뛰라고!
됐어, 됐어. 그래, 배를 하라고, 백으로 하라고.
또 가! 앞에 봐!
먹으면 안 된다. 현우 지켜봐, 현우 지켜봐.
홍신우!
현우야, 너 시간 놓쳤다.
사이드, 사이드. 이 들어가는 라인을 기존 거보다 좀 한 발만 있으라고. 거기서 같이 들어가라고. 야, 주혁이 가, 주혁이 가.
잘라줘야 돼. 진현준 내려와서 해도 줘.
건아 가운데로 와.
내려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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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우 자리.
야, 같이 들어가야 돼, 같이.
현우야, 센터 잡아. 너가 따줘야 돼.
야! 이라
세컨 준비 안 해.
저걸
아, 야, 왜 세컨 준비 안 하냐, 너네 진짜. 아.
준원, 나가 올라가. 라인 올리라고.
동해 바짝 물어놔야지.
빨리 해, 빨리 해. 이거.
돌아.
콩아 올려, 콩아. 콩아 올려.
가슴 컨트롤해서 돌아서면 되는데.
콩 출발! 출발! 출발!
차분하게. 차분하게.
현우야 가져야 된다. 현우 뒷가로 준비.
전환.
전환 안 되게! 전환 안 되게!
자, 거기서 눌러. 따라오면서 눌러. 따라오면서 눌러. 됐어. 됐어. 됐어.
공 좋아.
이거 안 된다. 가야 된다. 현우야, 니 봐야 돼. 봐야 돼. 뒤에. 네가 뒤에도 뛰는 애를 봐야 된다고.
준원아, 준원, 준원. 이게 아니라 이거 아니야? 너네 말 안 하냐?
가! 가! 한쪽 바꿔! 자, 콩이야!
준원아, 여기 세게 줘.
골키퍼한테 못 가게!
한 칸 더 올라가.
사이드 표정을 받아주잖아.
사이드 사이드.
뭐야, 놓쳤다. 놓쳤다. 이거 봐, 이거 봐줘야 돼. 봐, 놓쳤다.
오케이.
현우야, 백으로 뛰어야 돼!
야! 포기했어!
벌려 주영아, 너 벌려 빨리 받아. 유한아 너 다 나가. 야 유한아 나가.
콩이, 콩이. 아, 하고, 하고, 미안, 미안, 미안.
받아. 아, 딱.
하고, 하고. 아, 선발 한 번에 먹으면 안 된다!
준비!
콩이. 잠깐만, 잠깐만.
열어!
이거 쉽게 쉽게. 아야 라인 보고. 됐어. 볼 소유.
볼.
넷.